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이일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이고요. 코드번호 삼삼육이육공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사월 이십일일에 좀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매수하는 모습들 좀 보여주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최근 이십일, 이십일일에 매수했던 것들 다 덜어내고 기관도 계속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일단, 어, 거래량들이 좀 동반되면서 오늘 기관에서 매도폭이 좀 심했던 것 같은데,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한 번에 이틀, 외국인은 특히 이틀 동안 매수한 것들을 한 번에 다 쏟아내면서 거의 이십일, 이십일일 거래량 대비 이거 완전히 다, 다 거래량이, 어, 이 합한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단기적으로 수급이, 어, 좀 부정적으로, 어, 움직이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일단 지지구간들을 보아하니 여기 이 부분에서 살짝 좀 이탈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삼만 오천 원대를 좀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드는데, 특징적인 이슈들이 몇 가지가 좀 있긴 있는데, 공시가 나온 것들을 보면은 결산, 결산 실적을 예, 예고를 했다. 일 분기 결산 실적을 좀 예고를 했다. 컨센서스 보니까 일 분기 실적을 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상반기 이십칠억 사십이, 이 분기 사십일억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는 상황들인데, 이 사 분기 대비해가지고 실적이 조금 더 낮아지는, 약간 이때의 악몽이 다시 또 재현되는 거 아닐까. 근데 또 이제 삼 분기 실적 추정치 보니까 백육십삼억, 어, 지금 최근 오 개 분기, 육 개, 칠 개, 칠 개 분기를 넘어서 가지고 백육십삼억이다라고 하면은 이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은 좀 긍정적으로 반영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기보다 살짝 조정을 거친 다음에 일 분기 실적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 하반기에 대한 개선 기대감들이 반영이 될 가능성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인 부분들이 지금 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한다라고 하니 살짝 어, 그러면 일 분기 실적을 확인하고 다시 매집을 할까? 약간 이런 투자 심리인 것 같아요. 일 분기 실적이 오는 이십칠일 일 분기 잠정 실적을 공시할 예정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십칠일, 오, 한 사 일 정도 남았네요. 이십칠일이라고 하면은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어, 잠정 실적이긴 하는데, 음, 일단은 컨퍼런스 콜에서 어떤 얘기들을 할지 그게 또 중요하게 적용이 되겠죠. 컨퍼런스 콜에서 또 이제 그래도 하반기에는 실적 개선 기대감들이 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낙폭을 좀 축소를 하고 반발 매수세 흐름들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하반기에 대한 전망은 나쁘지 않으니까, 뭐 딱히 일 분기가 이십칠억 원 수준에 좀 육박하는 실적을 대충 유사한 실적들을 발표를 한다라고 해도 사 분기보다는 좀 내려간 그런 실적들 때문에 좀 우려감들이 반영이 어, 되긴 할 것 같은데, 하반기에 하반기까지 어, 야금야금 모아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얘기들도 있었습니다. 어, 수소 생산 설비에 규제 샌드박스를 적용한다. 어, 수소 생산 설비에 규제 샌드박스를 설정을 한다? 약간 이 안 좋은 소식인가 싶어서 좀 봤더니 국내 청정수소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서 수전해 설비에 규제 샌드박스 적용을 추진한다. 국내 청정수소를 생산을 확대를 하기 위해서. 자, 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엘지화학 여수공장에서 청정수소 관련 기업인 간담회를 열고 수소는 탄소중립 실현의 핵심 수단이자 세, 미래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어, 기존의 화석 연료와 달리 우리 자본의 기술로 생산 가능한 에너지 안보 자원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청정수소가 조속히 경제성을 갖추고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 청정수소는 재생에너지를 활용해 생산한 그린수소, 그레이수소, 부생수소 있죠. 이거를 좀 그레이수소 같은 경우에서는 탄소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탄소를 포집해서 저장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는 접목을 좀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걸 이제 블루수소, 어, 뭐 이런 블루수소가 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활용해가지고 수전의 어, 설비 등 수소 생산 관련 규제 개선을 추진하겠다. 어, 그 해외에서는 수전해 설비가 내압 시험만 실시하는 반면에 국내에선 내압 시험이랑 파열 시험 모두 실시하면서 규제 불일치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완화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수소법 개정에 따라 청정수소 인증제와 청정수소 구매 공급 제도를 도입해 경쟁성 확보와 안정성 수요처 확보도 지원하기로 했다. 이게 긍정적인 소식이 아닌가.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일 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안 좋게 나올 수 있는데 이 기업이 미래에는 실적이 잘 나올 거야 라고 기대를 할 수 있는 요인들이 청정수소 인증제, 그리고 청정수소 구매 공급 제도, 이 수소법, 이 여기 청정수소 인증제에 대한 비율이 조금 음, 낮아질 수도 있다. 어, 청정수소 구매 공급제도 이 비율이 조금 낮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들인데, 아무래도 일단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투자를 서두르지 않고 좀 음, 위축되고 있다라는 것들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법제화가 좀 빨리 좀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기대감들로 수소법이 통과가 돼가지고 가장 수혜받을 기업이 누군가? 어, 두산퓨얼셀이다. 어, 이런 측면에서 수, 수요에 대한 부분들의 긍정적인 실적들이 조금 이제 좀, 어, 개선이, 주가도 개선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기다리면서 야금야금 매집을 해나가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일 분기, 이 분기, 지금 이제 이 분기니까 이 분기까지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수소법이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 시점 이후부터는 실적이, 어, 기, 기업들의 이제 투자, 수소, 투자 설비 뭐 그런 것들로 긍정적인 기대감들을 가지면서 주가 움직임들이 좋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어, 투자 설비, 투, 어, 설비 투자, 투자에 대해서 제가 이제 기업들이 어, 뭐 트라이젠이라든가 에스오에프씨라든가, 어, 이런 연료전지에 대한 발주잖아요.
물론 이제 그 연료전지 트라이젠이 가스하고 전기를 있으면은 수소, 전기, 열, 물, 물하고 이제 가스가 있으면 이제 수소, 전기, 열 이런 것들을 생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술, 것들인데, 가스가 천연가스잖아요. 천연가스 가격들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지금 다른 이제 어, 가스 비용에 대한 증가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연료전지를 투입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거 이윤이 남겠느냐, 이런 우려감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있을 수는 있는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은 천연가스 상승들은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해가지고 가스 가격들이 급등을 한 그런 요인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단기, 단기라기보다는 중기적, 중기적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기업 입장에서 투자를 하는 게 오늘 발주를 해가지고 내일 뚝딱 설치를 하는 건 아닙니다. 내일 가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발주를 해서 수소를 이제 연료전지를 어, 생산을 하게 되면 지금은 당장은 뭐 가스 가격들이 좀 높겠지만, 가격들이 높겠지만 나중에 되면 안정화가 되면은 이때부터 이윤이 증가될 수 있는 이 시차가 존재를 하겠죠. 뭐 이 년이 걸리든 삼 년이 걸리든 간에 일단은 뭐 이 년, 지금 이제 수주를 넣어도 공사를 하고, 어, 완전히 실증 단계를 거쳐가지고 사업화를 시키는 게 한 일 년에서 이 년도 걸린다라고 보면은 천연가스 가격들이 그때는 안정적이게 되지 않을까. 기업 입장에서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천연가스 가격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뭐 나중에 할래라고, 어차피 시간만 더 늘, 늘어나는 것밖에 안 돼요. 시간만 늘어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연료전지에 대한 수익성, 뭐 가스를 사용해가지고 전기, 수소, 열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데 수익성이 좋겠느냐, 이런데 의구심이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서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 법제화적인 부분들을 보면 어, 청정수소 구매 공급 제도, 그리고 청정수소 인증제, 음, 수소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발주를 넣어야 되는 상황들이다라는 거죠. 기업들 입장에서도 지금 천연가스 가격들이 올라가는 것들이 장기적으로 평생 동안 그렇게 가격 강세들이 유지되는 거 아니다라고 하면 뭐 크게 잠깐은 주춤할 수 있겠지만은 주춤하고 있는 이유들이 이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주춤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소법 개정이 조속히 통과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어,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청정수소 경제성 수요처 확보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슬슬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법 개정에 맞춰 어, 수소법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어, 오월달, 오월 구일 십일에 윤석열 정부가 이제 공식적으로 출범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수소법이 어, 얘기가 좀 수면 위로 올라와 줄까, 그런 것들도 어, 집중을 하셔가지고 사실 지금 실적보다는 수소법 관련 여부들에 따른 주가 움직임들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면은 주가 움직임들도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 조금 더 이제 대응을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야금야금 매집을 해나가시면서 분할 매수하시면서 리스크 관리하는 측면들이 어, 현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